아이가 맨 처음 사회를 배우는 건 아기 때는 양육자예요. 처음으로 사회라고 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넓은 사회를 알 리가 없고 자기를 키워주는 부모, 특히 엄마, 뭐 엄마가 없다면 주 양육자겠죠. 할머니? 아니면 뭐 기관에 있다면 기관에서 나를 돌봐주는 사람, 나와 1대1로 면면이 대화하고 있는 이 접촉 사이에서 주 양육자와의 관계에서 1차적으로 사회를 경험한다는 거죠. 주 양육자가 나와 응답하는 것이 원활하고 나의 감정을 잘 알아주고 나를 편안하게 해준다고 한다면 얘는 그냥 그게 아, 우리 엄마는 참 좋아가 아니라 아, 내가 속한 사회는 정말 행복해로 확장해서 이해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기본 바탕이 되어서 그 다음에 생기는 2차 감각이 아빠라는 거죠. 양육자는 아니지만 함께 보호해주고 있는 보호자. 바람직하기로는 엄마의 비중만큼이나 아빠의 비중도 동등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지면 건강한 거겠죠. 이 아기가 아동이 되었을 때 이 가정이라고 하는 테두리가 아, 내가 사는 세상은 이래, 이런 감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이 울타리에서 이제 벗어나서 아주 완전히 새로운 공동체, 유치원일 수도 있고 어린이집이 될 수도 있고 학교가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어쨌든 계속 출퇴근을 해야 하는 어떤 공동체가 이제 생기잖아요. 아이도. 여기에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사회생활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아이가 테스트 받게 되는 것이 이 아이는 협응 능력이 있는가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협동하고 응대할 수 있는 협동 능력, 반응하고 함께하고 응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를 테스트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먼저 준비가 되었어야 되는 거죠. 이 감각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 얘가 갑자기 협응 능력이 짠! 이러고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함께하고 협력하고 들어주고 공감하고 이런 게 충분히 연습이 되었을 때야 비로소 유치원이나 학교나 어린이집에 가서 이것을 실제로 발휘해 볼 수 있는 능력을 배우게 되는데, 이 아이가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과 협력하고 할 것인지가 이미 학교에서 테스팅되고 있다는 거죠. 이 전문가들에 의해서 교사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점점 더 배양될 필요가 있고, 그래서 학교는 말하자면 아들러 입장에서 보면 학교는 민주주의를 제대로 실험할 수 있는 첫 번째 배움의 장이라는 거죠. 아들러가 이건 직접 한 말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가정과 학교는 민주주의를 실험하고 배우는 가장 적합한 장이다. 이 얘기를 했어요.
학교나 가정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내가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아, 다른 사람도 저렇겠지 라고 하는 감각을 가지고 그 사람들과 함께 내가 어떻게 살 수 있지? 내가 뭘 어떻게 도울 수 있지? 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지? 이런 감각을 가지는 것이 사회적 관심인데 이것을 실제로 사람들과 만나서 실험해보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함께 성장하고 이런 것들을 배워야 하는 공간이 1차적으로는 가정이고 이것이 좀 더 확장된 것이 학교여서 사회에 나가기 전에 여기서 충분히 교육받아서 나가야 한다는 거죠. 이게 아들러가 생각하는 인간 성장의 가장 중요한 배움의 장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러가 돌아가실 때까지 부모교육과 교사교육을 놓지 않았던 이유도 인간이 살아가면서 평생 가질 수 있는 생활 패턴이라던가 사람에 대한 이해라던가 그런 것들에 아주 근본적인 테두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가정과 학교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모교육, 또 교사교육. 그래서 학교가 얼마만큼 이런 협업 능력을 더 키워주는 장으로 만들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지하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학교 교육은 뭐 언제나 욕먹어 쌀 만큼 되게 형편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많은 선생님들이 관심을 가지고 아들러 공부를 하고 있는 교사 모임들이 있어요. 그 교사 모임에서도 역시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것은 어떻게 하면 수업 중에 아이들이 서로를 공감하고 존중하고 협력하고 함께 성장하는 방식을 가르칠 수 있는가, 그런 교사가 되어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는 선생님이 우리나라에도 충분히 많이 계십니다. 아들러는 이게 학교의 역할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서 직접적으로 이루어지는 인간관계에서 나타나는 사회적 관심은 미래에 이 친구가 만들어갈 어떤 삶의 영역들, 사랑, 일, 그리고 우정, 이 문제를 풀어나갈 때 가정에서 만들어진 사회적 관심, 또 유치원에서 만들어진 이 사회적 관심을 기본으로 해서 살아나갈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구체적인 일상을 살아가고 대인관계를 맺음에 있어서 무엇보다 건강의 척도가 되는 것이 이 사회적 관심이라고 봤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나를 이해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가, 이것을 굉장히 강조했던 사람입니다. 아들러가 미움받을 용기라고 하는 그 책 때문에 유명해져서 이 미움받을 용기라는 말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들러가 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아들러는 미움받을 용기, 이게 자칫 오해되면 다른 공동체는 상관없어, 넌 너가 중요해, 이렇게 오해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안타까운데요. 아들러는 누구보다 공동체를 <laughs> 강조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서 내가 개성적인 인간으로서 존재하면서 타인을 개성적인 인간으로서 존중해 줄 수 있는 그 관계를 어떻게 맺을 것인가가 아들러의 화두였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들이받을 용기, 이렇게 해석하시면 위험해요. 누구보다 공동체 감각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던 분이 아들러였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들러는 그 사람 한 사람이 성장했을 때 그 사람과 더불어 인류의 미래도, 신경증, 자살, 범죄, 알코올 중독은 말할 것도 없고 전쟁과 사형 처벌, 인종 혐오, 이방인들에 대한 증오 이런 거대한 담론조차도 이 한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사람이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이해해보려고 노력하고 이해할 수 없다 하더라도 상대방의 권리를 존중하는 방식을 제시하면서 살아나가는 이 태도를 바꿔주는 것으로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성장을 돕는 것이 인류를 돕는 방식이라고 아들러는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